안녕하세요. 작은 새와 함께하는 바이블스터디 이백사십오 번째 시간입니다. 오늘은 금등대와 떡상 관리라는 제목으로 레위기 이십사 장 일 절부터 구 절까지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 절과 이 절입니다. 여호와 said to Moses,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셨습니다. Command the Israelites to bring you clear oil of pressed olives for the light. 이스라엘인들에게 명령하라. 뭐라고 명령하냐면 to bring you, 너에게 가지고 오라고. 깨끗한 pressed olives for the light, 빛을 위해 그 잘 짜진 pressed, 압력을 가하는 거죠. 그래서 꽉 압력을 가한 그 올리브 기름, 깨끗한 기름을 가지고 오도록 하라. 왜요? So that the lamps may be kept burning continu-, continually. 그래서 그 등이 계속해서 어, 불타오르게 유지되도록 하라. 네. 그 올리브 기름은 짜야지만 얻을 수, 얻을 수 있어요. 음. 예수님이 고난을 받으신 것은 우리에게 성령을 주시기 위하심인 거죠. 생명을 주시기 위하심이었습니다. 오일은 성령, 생명을 상징하는 그런 거죠. 우리도 마찬가지. 우리가 고난을 받고 우리가 아, 정결케 그리고 이제 뭔가 그 정련되지 않으면, 예, 정결케 되는 게 아니라 정련이죠. 정련되지 않으면 우리가 사람들, 주위에 있는 사람들 살릴 수 있는 그런 기름이 될 수가 없습니다. 음. 저도 늘 그런, 음, 제 자신을 부인하고 십자가에 저의 육체와 저의 옛사람, 저의 생각 모두를 박는 그런 연습을 계속하고 있어요. 쉽지 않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십자가를 지지 않으면 절대로 우리 안에서 생명이 흘러나오질 않아요. 네. 그래서 어쨌든 우리는 계속해서 이 성령의 불이 꺼지지 않도록 계속 밝혀야 하는 것이지요. 삼 절입니다. This is the lampstand that stands in the tabernacle. 이것이 바로 그 성소 안에 서 있는, 안에 있는 그 등대인데, in front of the inner curtain, 그 안쪽에 있는 그 커튼 안, 안에 앞에 있, 있다. 그 커튼이라는 것은 뭐예요? 성소와 지성소를 나누는 커튼이죠. That shows the Ark of the Covenant. 바로 그 언약궤를, 어, 보호하고 있는 그 커튼 앞에 있는 그 금등대에 관한 것이다 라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Aaron must keep the lamps burning in Yahweh's presence all night. 아론은 이 등이 여호와의 앞에서 밤새도록 계속 타오를 수 있도록 해야만 하는 거죠. 우리 안에 성령의, 성령이 계시죠. 이 성령의 불이 있습니다. 이 성령의 그 등이 있어요. 우리는 금등대입니다. 우리는 금등대의 부분들이에요. 이 안에 성령의 불이 꺼지지 않도록 계속해서 어디 앞에서? 하나님 앞에서. 이것이 우리가 매일매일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을 말하는 거죠. This is a permanent law for you. 이것은 영원한 규례입니다. 영원한 법이에요. 너희를 위한. And it must be observed from generation to generation. 이것은 유대인뿐만 아니라 이스라엘뿐만 아니라 우리도 여전히 영원히 지켜야 될 규례입니다. 사 절입니다. He shall arrange the lamps on the lampstand of pure gold before Yahweh regularly. 예, 아론은 그 금등대, 금, 순, 순금, 아, 정금으로 된 금등대 위에 올려져 있는 등을 어, arrange, 준비를 해서 before Yahweh regularly, 그 여호와 앞에 regularly, 정기적으로 준비를 하라. 예, 준비하다라는 말은 조금 정확한 번역은 아니에요. arrange라는 것은 모든 것이 이루어지도록 하다라는 말이죠. 조직하고 준비하고 또 보살피고 이런 모든 행위를 다 가리키는 말입니다. 음. 대제사장이신 예수님께서 지금 그 일을 하고 계시는 거죠. 요한계시록 보면 예수님께서 일곱 등대, 일곱 교회 사이에서 예, 그, 그 등불을 이제 arrange 하시는 모습이 예, 묘사되어 있죠. 음, 참으로 감사한 거죠. 예, 예수님께서 우리의 대제사장이기 때문에 우리는 우리 혼자 막 애쓸 필요는 없어요. 예, 주님께 여쭤보고 주님께 어, 힘을 구하면 예수님께서 다 우리가 어, 힘들지 않게 우리가 넉넉히 그 환경을 어, 통과할 수 있도록 도와주십니다. Then you shall take fine flour and bake twelve cakes with it. 그리고 나서 너는 이제 고운 가루로 그 열두 개의 떡을 만드는 거죠. Two tenths of an ephah shall be in each cake. 각 떡덩어리 하나에마다 빵이죠. 이제 케이크라고 했는데 빵이죠. 정확히 말하면 납작한 빵입니다. 납작한 빵을 그 각각 하나에 드는 그 밀가루는 어, 십분의 이 에바라고 되어 있고요.
육 절입니다. And thou shalt set them in two rows. 그리고 그것을 두 줄로 어, 놓습니다. 상이에요. Sit on a row. 한 줄은 여섯 개를 쌓아 놓는 거고요. Upon the pure table before Yahweh. 또 한 줄은 또 여섯 개에서 두 어, 열이 되는 거죠. 이것이 이제 떡상 위에 여호와 앞에 놓이게 됩니다. 이 떡은 우리의, 우리에게 산떡이시고 우리의 생명을 주시는 하늘에서 내려오신 예수님 그리스도 그분이시죠. 그분이 우리에게 생명의 공급이 되세요. 또 한편으로는 또 우리 자신입니다. 우리는 하나님께 또 산떡으로 드려져야 되는 거죠. 그분이 우리를 통해서 만족을, 기쁨을 누리셔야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열두 덩어리, 이스라엘 열두 지파를 상징하는 열두 덩어리가 상 위에 하나님 앞에 놓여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과 우리가 서로 만족하고 서로 즐거워하는 거죠. 그것을 위해서 지금도 예수님은 어, 일하시고 계시는 거죠. 어떻게 해요? 성령님을 우리 안에 보내심으로써 대제사장으로서 일하고 계십니다. 칠 절입니다. Place pure frankincense near each row. 그리고 각 그, 그 열, 그러니까 쌓아놓은 여섯 덩어리 옆에 그 향을, 아주 순수한 향을 놓습니다. So that it may serve as a memorial portion for the bread and a fire offering to Yahweh. 그래서 그것이 이 빵을 위한 기념의 분깃이 되도록 하는 거죠. 그리고 여호와께 번제로 드리는 것이 되는 것입니다. 이 빵을 불로 태울 수 없잖아요. 근데 빵 대신에 이 향을 올려드리면서 아, 이 향을 받으시면 아, 불로 드리는 제사처럼 이 떡을 받으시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드리는 그 열두 지파, 바로 우리 온 존재, 하나님의 백성들을 하나님께서 번제로서 온전히 기뻐 받으신다라는 것을 상징하고 있는 것이죠. 이것이 매일매일 우리가 우리 자신을 하나님께 드리, 드려야 되는 어, 그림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매일매일 우리가 이렇게 살고 있나요? 어, 우리 자신만을 위해서, 세상을 위해서 살면 안 되죠. 우리를 구원하시고 우리를 사망에서 건지신 예수 그리스도를 위해서 살아야 되는 것입니다. 이게 마땅한 것입니다. 팔 절입니다. Every Sabbath day he shall set it, it in order before Yahweh continually. 매 안식일마다, 그러니까 일주일에 한 번씩 제사장이 그것을 아론이 계속해서 여호와 앞에 놓습니다. 그러니까 일주일에 한 번씩 새로운 빵을 놓는 거죠. It is on the behalf of the children of Israel an everlasting covenant. 이것이 바로 이스라엘 자녀들을 위한, 그들을 대신한, 그들을 대표하는 그런 영원한 언약입니다. 음.
그렇죠? 이것이 영원한 언약이에요. 누구를 위한 거예요? 이스라엘 자녀들을 위한 것입니다. 또 이것은 이스라엘 자녀들을 대표하는 또 영원한 언약인 거죠. 음, 그런 조금 이중적인 그런 의미가 있습니다. 구 절입니다. And it shall belong to Aaron and his sons. 그리고 이제 그것은 이제 아론과 아론의 아들들의 몫으로 정해집니다. And they shall eat it in the holy place. 그리고 그들은 그것을 거룩한 장소에서 먹어야 하는 거죠. For 왜냐하면 it is most holy unto him of the offerings of the Yahweh on fire by a perpetual statute. 그거 왜 거룩한 장소에서 그것을 먹어야 되냐면 그것은 여호와께 불러드리는 거, 가장 거룩한, 지극히 거룩한 것이기 때문이죠. 그래서 그것은 영원한 규례로 지켜야 되는 것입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임재 가운데서 네, 기름을 짜고 네, 떡을 드리는 아, 그분과 늘 교통하고 동행하는 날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아멘.